지난 17일 2024년 살기좋은 마을만들기 성과 공유회가 개최돼 활동을 소개하고 주요 사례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지난 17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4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마포구가 내년 3월까지 겨울철 월동모기 퇴치를 위한 특별 방제활동에 나섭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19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마포구엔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헌신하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들이 모여 성과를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올해 활동을 발표하고 더욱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기 위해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7일 2024년 살기좋은 마을만들기 성과 공유회가 개최됐습니다. 살기좋은 마을 만들기는 주민이 마을의 문제를 직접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주민 주도의 마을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으로 32개 단체 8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올해 추진 경과를 공유하며 각 단체별 활동을 발표했습니다. 이어 우수 실무 책임자에게 감사장을 수여하고 마을 만들기 희망트리 달기 행사와 의견을 주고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성과 공유회가 살기 좋은 마을과 마포구를 만드는 일에 뜻을 모은 시간이 됐길 바랍니다.
평화 통일이라는 대원칙 아래 정책 수립을 추진하고 건의하는 자문기구, 바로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입니다. 지난 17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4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17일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마포구협의회 4분기 정기회의가 개최됐습니다. 박강수 마포구청장, 조성민 마포구협의회 회장, 자문위원 80명 등이 함께한 4분기 정기회의는 통일환경 변화를 고려한 8.15 독일 독트린 대내외적 구현 방안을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2024년 4분기 정기회의에선 박강수 마포구청장의 축사가 진행됐고 주제 설명 및 자유토론, 21기 활동 실적 보고, 그리고 협의회 안건 논의 및 2025년 주요 사업 계획 발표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회의를 통해 평화통일 기반 조성을 위한 다양한 노력이 이루어지길 기대합니다. 최근 이상기후와 난방 여건의 개선 등 생활 환경의 변화로 겨울철에도 모기의 활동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에 마포구는 구민의 건강을 위해 특별 방제 활동에 나섰습니다. 특히 겨울철 모기 유충 한 마리를 구제하면 여름철 성충 모기 500마리를 박멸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마포구가 내년 3월까지 하절기 모기 발생 최소화를 목표로 월동모기 퇴치를 위한 특별 방제 활동을 실시합니다. 이번 방역 대상은 소독 의무 대상 시설이 아닌 지역 내 300세대 미만 공동주택과 2000제곱미터 미만 대형 건물 총 276개소입니다. 방역반은 건물 지하실, 보일러실, 정화조 등 월동모기 출현이 예상되는 장소에 대해 집중적인 점검과 소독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적극적인 방제를 통해 구민들의 쾌적한 생활 환경이 조성되길 바랍니다.
그룹 방탄소년단 뷔가 이번엔 캐럴로 미국 빌보드 차트 핫100에 진입했습니다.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 메인 차트인 핫100 최신판을 보면 방탄소년단 뷔와 빙크로스비가 함께 부른 캐럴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93위에 진입했습니다. 이로써 뷔는 자신의 6번째 솔로곡을 핫100에 올렸고 올해 가장 많은 곡을 이 차트에 올린 한국 가수가 됐습니다. 지금까지 마포투데이 이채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